전국에 계시는 경마팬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김효섭의 과천 황태자 경마방송에 들어오셨습니다. 자, 오늘 시월 이십이일 일요 경마가 준비되었습니다. 저는 뭐 여섯 개 경주가 준비가 되어 있고요. 일요일은 아, 일단 이번 주 부산 경마는 대체적으로 아, 등록된 마필들을 이렇게 보면은 아, 두수가 되게 많이 등록이 됐었어요. 네, 두수가 되게 많이 등록이 되어 있는 상태에서 이제 걸르고 걸르고 이제 그 출전 제한권에서 이제 떨어지는 말들은 이제 떨어뜨려 놓고 거의 전 경주가 뭐 열두, 십, 열두 마리 꽉 찬 그런 게이트를 만들어 형성을 하고 있는데, 그런 만큼 어 약간 능력적인 말들끼리의 혼전 구도가 그려지는 하루입니다. 자, 뭐 오늘 또 저 역시 준비 많이 했고요. 음, 이번 일요일 날도 어 많은 어 승부로, 어 적중으로 여러분들에게 보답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승부 경주 먼저 공지하고 어, 이번 경주 분석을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오늘 승부 경주는 첫 번째 일 경주를 어, 부산의 일 차 메인 승부 경주로 지정했습니다. 아, 그리고 어, 사 경주를 이 차 메인 승부 경주, 부산의 이 차 메인 승부 경주로 지정을 했습니다. 부산 일 경주, 사 경주를 어, 승부 경주로 지정했으니까 여러분들 많은 성원 부탁드리겠고요. 자, 일 경주 먼저 들어가 볼까요? 네, 일 경주를 제가 승부 경주로 지정했습니다. 자, 국산 오 군의 천육백 미터 경주입니다. 국산 오 군의 천육백 미터 경주인데, 자, 이번에 저는 칠 번 캡틴 가이, 아, 이번 게 인기마예요. 어느 정도 인기는 모으고 있는데, 어, 저는 이번 승부 경주에서 이 캡틴 가이를 어, 인정을 하고 들어가는 승부 경주입니다. 자, 지난번에 뭐 천육백 미터 거리에서 우승을 하였고, 또 이번에 승분전이지만 다시 또 동, 동일한 그런 거리에서 어, 부담 중량도 뭐 거의 동일합니다. 네, 거기에 어, 마필 상태는 더욱더 올라오, 올라오는 그런 상태이기 때문에 칠 번 캡틴 가이가 저는 안정적인 충마다, 네, 이렇게 생각을 하고 가, 들어가는데, 자, 노리고 들어가는 마필이 한 마리 있습니다. 네, 노리고 들어가는 마필이 뭐 그럴 거예요. 제가 이제 복귀를 이렇게 쭉 해오고 있는데, 지금까지 모든 마필, 지금까지 제가 그 전문가 하기 전부터 어, 준비하는 과정에서부터 모든 경주, 모든 마필을 어, 다 복귀를 해놓습니다. 네, 복귀를 해놓는데, 자, 이 마필이 그동안에 계속 어떤 그 레이스가 그 꼬였다고 그럴까요? 네, 계속 어떤 마음대로 안 됐어요. 요 근래에 두 번의 경주에서, 네, 계속 전부 다가 아니고 요 근래 두 번의 경주에서 이 레이스가 저대로 그 자기가 원하는 만큼 경주가 풀리지 않았기 때문에 어, 자기의 능력을 제대로 발휘하지 못하는 말이 이번 경주에 출전합니다. 전 이번에 편성으로 보거나 아니면 게이트의 포지션으로 보거나 어, 아마 각 최적의 전개를 펼칠 기회가 이번 경주가 아닌가, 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어느 정도는 그동안의 그 성적이 지금 나오지 않았기 때문에 어, 중배당 정도는 충분히 나올 수 있는 그런 마필로 생각을 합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이번 경주를 어, 승부 경주로 지정했습니다.
자, 금요 일요일 준비한 첫 번째 일 경주, 네, 첫 번째 승부 경주를 준비했으니까 어, 여러분들 어, 일 경주에서 어, 좋은 음, 결과를 낳을 수 있도록 서로 응원하고 어, 서로 어, 성원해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부산 일 경주입니다. 여러분들의 많은 성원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부산 이 경주입니다. 혼합 사 군 천이백 미터 경주입니다. 네, 이번 경주 아, 안쪽에 있는 일 번 두바이 포워드. 네, 얘는 뭐 울줄리가 이제 직접 호주에 가서 이제 구매를 해온 말인데요. 자, 주행검사를, 주행검사 때는 조금 저는 이제 걸음이 조금 약하게 봤는데, 어, 경주를 치르면서 바로 데뷔전에서 바로 늘어난 그런 발걸음을 보였습니다. 그리고 또 지난번 경주 역시도 좋은 발걸음을 보이고 있는데, 자, 이번에는 더 좋아졌어요. 훈련하는 모습이라던가 아니면 마필에 대한 어떤 그 컨디션, 이런 어떤 발놀림을 이렇게 봐, 보아온 결과 훨씬 더 좋아진 그런 모습이고, 자, 이 시순말이 이제 호주의 이제 부마가 이제 호주의 시순말인데 역시 이제 중장거리 활동을 가지고 있는 말이에요. 어, 지금도 이렇게 좋은 발걸음을 보이고 있지만 얘가 이제 올라갈 때는 약간 민기적 민기적 올라간다 하더라도 나중에 그 승군해가지고 거리가 늘어나면은 오히려 더 탄력적인 그런 발걸음, 자기의 어떤 입지가 더 굳혀지지 않을까 생각하는 말이 바로 일 번 두바이 포워드입니다. 자, 여기 또, 어, 야, 이거 사실 되게 혼전구도여가지고 뭐가 들어올지 참 혼란스럽네요. 네, 네, 저 또 오 번 오픈 챔피언을 좋게 보고 있어요. 네, 비록 직전에는 이제 입상을 하지는 못했지만, 어, 지난번에 이제 그, 일단 뭐 사 군으로 올라와가지고의 그 거리적인 어떤 경험, 어, 그런 경험을 쌓았다 생각을 하는 거고, 일단 천칠백, 천이백 미터 거리에서는 어, 꾸준한 자기 능력을 보여줄 수 있는 게 바로 오 번, 오 번 오픈 더 챔피언이라 보고 있고요. 자, 여기 육, 칠 번 유성 빅토리는 얘도 어느 정도는 인기권을 모을 텐데, 아, 이번에 조기가 너무 약하더라고요. 그리고 뭐 지난번 경주가 거의 뭐 이빠이 최선, 어, 최적 전개를 펼쳐서 들어온 그런 성적이다 보면은 칠 번 유성 빅토리는 이제 조금 불안한 요소가 보이고요. 자, 좋아진 말은 저는 이제 십 번 말리부 밀리언입니다. 네, 얘가 지난번에도 일단 그 말이 아주 농땡이가 아주 심한 말이에요. 그러니까 기술을 갖고 놀라 그래요. 기승자를 가지고 놀려고 하는 게 바로 십 번 말리부 밀리언인데, 자, 이번에는 조인권 기수가 말을 휘어잡으려고 하는 그런 의도가 눈에 보이더라고요. 그러니까 조인권 기수도 이제 이 말에 대해서 잘 알고 있어요. 지난번에 이제 수요일 날 낙마까지 했었어요. 지난, 지난 경주 때, 지난 경주 수요일 날 낙마까지 할 정도로, 어, 말이 기승자를 이제 가지고 놀려고 하는데, 어, 조인권 기수가 이제 이 말에 대해서는 이제 충분히 파악을 하고 들어가는 그런 모습입니다. 이번에 훈련할 때 모습도 역시 말을 휘어잡으면서, 어, 말의 걸음을 끄집어내려고 하는 그런 모습을 봤기 때문에 저는 일 번, 십 번, 네, 일 번, 십 번으로 강하게 추천을 해드리고, 거기에 오 번 오픈 챔피언까지 추천을 해드려보겠습니다.
네, 부산 삼 경주입니다. 국산 사 군의 천이백 미터 경주입니다. 자, 칠 번 에이스 돌풍. 네, 얘가 지금 어, 가장 말 상태가 많이 좋아졌어요. 네, 일단 이번 경주는 뭐 선입 전개도 최적 전개를 펼칠 수 있고, 일단 뭐 선행도 가능하지 않을까, 네, 이렇게 편성을 봅니다. 네, 그렇게 했는데 지금 계속 지금 육 군에서부터 이제 연승을 이어오고 있는데, 어, 이번 경주도 뭐 아주 연승을 이어나갈 수 있는, 어, 그런 컨디션이 아닌가 이렇게 발걸음과 보고, 사실 이제 요즘에 이제 십오 조 조에서는 이제 그 훈련을 할 때 아주 강한 훈련, 그러니까 완전 습보로 그냥 강한 훈련까지는 뽑아내지 않는 모습이에요. 왜냐하면 이제 그, 어, 경주 때 너무 힘을 너무 뽑아내다 보면은, 아, 조교 때 힘을 너무 뽑아내다 보면은 경주 때 이제 에너지가 좀 다 소가, 이제 고갈됐기 때문에, 아, 제가 볼 때는 이제 조교 때의 어떤 그런 강약 조절을 하면서 조교하는 그런 모습이 요즘에 십오 조의 조교 패턴이 아닌가, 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오히려 그러면서, 어, 말의 능력은 경주 때 집중해가지고 경주를 끄집어내려고, 아니, 능력을 끄집어낼 수 있는 게 바로 요즘에 십오 조 조교라고 생각을 하고, 칠 번 에이스 돌풍이 이번 역시도 그런 조교를 마치고 나오고 있습니다. 아주 강한 조교보다는 일단 뭐 활동 타임 한 십삼 초대 타임을 끊어가면서 말에 대한 어떤 여력을 남겨놓고 경주 때 이제 그 에너지를 쓸 수 있는, 음, 그런 모습을 만들어 나가는 모습인데, 어쨌든 컨디션 아주 좋습니다. 네, 그리고 또 한 번 추천하다 보면 사 번 대호축제. 어, 사 군에 올라와가지고 뭐 꾸준한 자기 발걸음 보여주고 있어요. 꾸준한 발걸음 보여주고 있는데 이제 결정력이 조금 부족한 부분이 좀 없잖아 있는데, 아, 이번에 뭐 대호여장군과 같이 병합조교를 하는데, 아, 걸음이 좀 많이 살아났고 탄력적인 발걸음이 보이더라고요. 자, 이번이 어쨌든 계속 이제 그 결정력이 부족했었는데 이번에가 이제 승군 타이밍으로 잡으려고, 어, 아주 공들여서 나오지 않나, 네, 이렇게 생각을 듭니다. 사 번 대호축제. 자, 여기에, 어, 외곽에 있는 십일 번 드림질주. 네, 음, 얘는 뭐 외곽에 밀려 있는 것도 아무 문제 없어요. 일단 각질이 아주 자유로운 그런 스타일이기 때문에, 어, 외곽으로 밀려 있어도 아무 문제가 없다. 네, 어, 뭐, 그, 오히려 외곽으로 밀려서 자기 포지션을 자기가 유리한 자리로 잡을 수 있는 게, 음, 외곽번호의 드림질주. 부마가 이제 뭐 광야제일이고 모마가 드림윙즈라고 이제 부모 모두가 이제 그 국산마예요. 국산마다 보니까 국산마 장려 정책에서 이런 말이 이제 들어오면은 국산마 부모가 다 들어오면은 어, 특별수당 또 백만 원이 지급되기 때문에 마주나 조교사한테는 아주 쏠쏠한 그런 마필 국산마입니다. 네, 추천해드리겠습니다. 칠 번 에이스 돌풍, 어, 사 번 대호축제, 거기에 십일 번 드림질주까지 추천해드려보겠습니다. 네, 부산 사 경주입니다. 국산 사 군의 천사백 미터 경주입니다. 자, 이번 경주를 부산 이 차 메인 승부 경주로 지정했습니다. 네, 일요일 준비한 이 차 승부 경주. 자, 이번에 강하게 노리고 나오는 말이 있습니다.
어, 강하게 노리더라고요, 마방에서는. 자, 조교 때부터 완전히 칼 간다고 그럴까요? 변화된 그런 발걸음, 변화된 패턴으로 조교를 하는데 그 강한 훈련을 말이 다 받아줘요. 어, 그래서, 어, 걱정스러워가지고 말이 힘들어하지 않나 이렇게 알아본 결과, 어, 채식 상태도 아주 좋고 오히려, 어, 더 적극적으로 밥을 잘 먹는다는 것은, 아, 그만큼 말의 어떤 스태미너가 지금 많이 올라와 있는 상태고 컨디션이 많이 올라와 있는 그런 마필이, 어, 이번 경주에 출전을 하기 때문에, 어, 이번 경주를, 어, 승부 경주로 지정을 했습니다. 자, 뭐 믿고 들어갈 수 있는 그런 마방이기 때문에 그 내용적인 측면에서도 충분히, 어, 점검하고 들어갈 수 있는 말이기 때문에 더욱 안정적으로, 어, 접근할 수 있는 그런 승부 경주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아, 일요일 준비한, 어, 마지막 승부 경주니만큼, 음, 마지막까지 집중하면서 최선을 다해서 적중으로 여러분들에게 보답하는 승부 경주로 만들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의 많은 성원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부산 오경주입니다. 이 등급의 천이백 미터 경주입니다. 자, 이번 경주는 이 등급 천이백, 순발력 좋은 말들이 뭐 많이 출전을 하고 있습니다. 네, 순발력 좋은 말들이 많이 출전했는데 앞선 흐름이 당연히 빠를 것이고요. 자, 거기에 또 이 군에 또 약간 네, 처지는 약체 말들이다 보니까 약간은 혼란스러운 그런 경주 결과가 나올 수도 있어요. 자, 이번에 가장 변해서 나오는 말이 저는 구 번 트리플 파티를 추천해드려 보겠습니다. 네, 아, 이 말은 좀 고개가 좀 높은 말이에요. 어, 고개가 좀 높은 말인데, 자, 이번에는 뭐, 어, 선행을 하면은 좋겠지만 지금 선행은 뭐 앞선 오 번 글로리데이즈라든가 뭐 삼 번 영토대왕, 네, 영토대왕이 좀 빠르죠. 영토대왕과 뭐 글로리데이즈, 거기에, 어, 육 번 유성 파이팅 같은 말들이 앞선 전개를 한다 그러면은 구 번 트리플 파티는, 어, 지금 외곽으로 밀려있기 때문에 외곽에서 선입 전개가 가능해요. 그 얘가 이제 고개가 높다 보니까 모래만 안 맞으면은 충분히 능력을 발휘할 수 있는 말인 거고, 자, 이번에는 일단 상태가 아주 좋아요. 지금까지 요 근래에 봤던 그런 조교 때 발걸음 중에서는 가장 최상의 컨디션을 가지고 있지 않나, 네, 이렇게 보기 때문에 구 번 트리플 파티를 여러분, 여러분들에게 추천해드리고요. 어, 팔 번 에버인에버. 네, 얘도, 얘는 이제 단거리 추입형이에요. 음, 단거리 추입형이다 보니까 직전 경주에서는 이제 레이스가 좀 꼬였어요. 네, 전개가 꼬여가지고 좋은 결과를 나타내지 못했는데, 아, 이번 경주에서 뭐, 어, 앞선 전개에서 겨-, 서로, 서로, 서로 경합을 하다가 앞선이 좀 무너진다 그러면은 바로 라스트에 치고 올라올 수 있는 게 바로 에버인에버 아닌가 생각을 하고, 이 샤프 휴머의 자마들이 보면은, 어, 지구력과 끈기를 가지고 있는 말들이 많아가지고 라스트 끝심이 아주 좋습니다. 네, 팔 번 에버인에버까지 추천해드려 보겠고, 자, 한 마리 더 추천해드린다면은 삼 번 글로리 데이즈까지 추천해드려 보겠습니다. 네, 얘는 이제, 어, 순발력도 있고 얘도 이제 뚝심 가지고 있어요. 근데 이번에 뭐 앞선 전개를 할지 아니면 영토대왕이 앞선 전개를 할지는, 어, 이제 서로 경합을 하겠, 하겠지만 어쨌든 이제 오 번 글로리 데이즈 지금 스태미나 있는 말이기 때문에, 어, 앞선 전개에서 경주를 마무리할 수 있지 않나 이렇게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자, 구 번 트리플 파티, 팔 번 에버인에버, 거기에 오 번 글로리 데이즈까지 추천해드려 보겠습니다.
네, 부산 육 경주입니다. 일 등급 이천 미터 경주입니다. 자, 이번 경주는 자, 일 등급 마필들의 이제 장거리 이천 미터 경주인데 저는 사 번 디퍼런트 디멘션을 여러분들에게 우선 추천해드려 보겠습니다. 네, 얘는, 어, 미국 시순말 인투 미셰프라 그래가지고 아주 강한 혈통 인자를 가지고 있는 말이에요. 어, 장거리 혈통이면서, 어, 아주 장거리에 근접한 그런 혈통을 가지고 있는 말인데, 아, 이번에 이천 미터 거리가 아주 유리하지 않나. 음, 거기에 뭐, 어, 훈련 내용도 아주 좋고 발걸음도 좋습니다. 하만식 기수가 기승을 하니까 저는 더 믿음이 가는 그런 모습입니다. 자, 작년에 뭐 이경주가 십일월 달에 벌써 이천 미터, 이천이백 미터 거리까지도 입상한 그런 저력을 가지고 있는 말이에요. 디퍼런트 디멘션. 뭐 이천 미터 거리가 전혀 부담이 가지 않고 오히려 혈통적으로는 훨씬 더 이천 미터 정도의 강한 발걸음을 보일 수 있는 게 바로 사 번 디퍼런트 디멘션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그리고, 어, 또 추천해드리면 안쪽에 있는 이 번 부활의 반석. 네, 얘가 지금 컨디션이 많이 좋아졌어요. 네, 얘가 컨디션이 지금 많이 좋아진 그런 상태이기 때문에, 어, 티즈웨이 자마로서 뭐 얘 역시도 어떤 거리적인 측면을 가지고 있는 말이에요. 어, 이번에 좀 변화된 발걸음을 충분히 보여줄 수 있는 말이 저는 이 번 부활의 반석이라 생각을 하고 있고요. 자, 한 마리 더 추천해드린다면은 십 번 챔프라인입니다. 네. 뭐 직전 두 번의 경주, 뭐 대상 경주를 강자들 팀에서 경합을 하고 경주를 치렀는데, 자, 이번에 이제 이 뭐야 일반 경주로 내려온 그런 모습인 거고, 어, 뭐 거리적인 경험도 가지고 있는 말이기 때문에 이천 미터 이런 일반 경주라 그러면은 얘도 자기 자리를 한몫할 그럴 마필이라고 생각합니다. 십 번 챔프라인까지 여러분들은 관심을 가지셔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어, 사 번 디퍼런트 디멘션, 자, 이 번 부활의 반석, 거기에 십 번 챔프라인까지, 어, 이번 경주 여러분들에게 추천해드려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시월 이십이일 경마까지, 아, 모두 마쳤습니다. 네, 일 호 경마를 마쳤는데, 아, 다음 주 역시도, 어, 또 철저히 준비를 해서, 어, 여러분들에게, 어, 알찬 내용으로 찾아오는 그런 과천 황태자 경마 방송을 만들 수 있도록, 어, 내용 있는 경마 방송, 어, 만들어드리도록, 어, 공부 열심히 하고, 어, 준비 철저히 해서 다음 주에 또 차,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성원해주신 여러분 대단히 감사합니다.